어, 우리에게 너무도 익숙한 말씀인데 이 부분을 이번에 묵상하면서 새로운 관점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는 이 사도신경을 묵상할 때 하나는 사도신경의 기준이 있는데 그냥 신앙 고백이 나오는 게 아니고 신앙 고백은 반드시 성경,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고백이 돼야 되는데 이러한 원칙에 대한 확실한 관점을 가지라, 가지고 보라는 그런 감동을 이번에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아, 이거 대단히 너무 중요한 고백들이더라고요. 또 하나의 관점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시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기까지, 이 땅에 오시기까지는 동정녀 마리아라는 어, 과정을 거쳐서, 경로를 거쳐서 오시게 됐다. 그래서 마리아의 역할, 성육신의 과정에 있어서 성모 마리아의 역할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에 대한 어, 관점, 이게 두 가지 관점을 보게 하셨습니다. 차례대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사도신경을 비롯해서 모든 신앙 고백은 특별히 신앙 고백이기 때문에 더욱 성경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성경에서 벗어나지 않는, 성경에서 벗어난 어떤 인간 인위적인 가감, 해석을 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해 주셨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갈라디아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게 하셨는데, 영상이 떠오르는가요? 갈라디아 일 장 칠 절 팔 절 아주 엄숙한, 엄중한 경고, 복음에 대한 경고. 우리 말씀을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으라. 아주 성경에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기록된 복음 외에 그게 가감하지 말아요. 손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이 사도신경을 듣다 보니까 한 가지 떠오르는 이 말씀이 왜 이렇게 도록 엄중하게 주시는지에 대한 그 이유가 되는 사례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같은 기독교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형제, 천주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개신교죠. 개신교인 우리와 천주교 형제들이라고 하고, 저는 천주교에 대해서 좀 호의적인데, 천주교의 천주교와의 관계에서 차이점, 우리 개신교와 천주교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대해서 가장 극명하게 확실하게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이 사도신경이고 바로 오늘 고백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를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시니까 물론 대단히 공경해야 되지만 그는 성모 마리아에 대한 공경하는 마음이 이건 뭐 이해가 되지만 이 공경하는 마음이 지나치다 보니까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에 대한 다섯 가지 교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섯 가지 교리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 중에서도 중요한 세 가지 성모 마리아에 대한 천주교의 견해, 교리입니다. 대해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천주교에서는 성모 마리아를 평생 예수님을 낳으실 때 처녀, 처녀, 동정녀, 처녀의 몸으로 잉태하셨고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을 낳으셨죠. 그런데 천주교에서는 거기서 나아가서 예수님을 처녀, 동정녀의 몸으로 낳으신 마리아는, 성모 마리아는 그 이후로 예수님을 낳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평생을 동정녀, 처녀로 사셨다. 이것이 천주교의 교리입니다. 오백오십삼 년에 일찍이 제정된 교리입니다. 그런데 이 교리가 성경과 비교할 때에 합당하냐 그 말이에요. 성경은 성모 마리아에 대한 기록, 기록된 신약 성경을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외에 또 자녀들을 뒀다. 마리아가. 이렇게 말씀하면 동정녀가 아니란 거죠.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에 그리스도를 낳을 때 첫 아들을 낳았다고 표현하는, 첫 아들은 둘째, 셋째가 있다는 의미 아닙니까? 그리고 마태복음 십삼 장 몇 절인가? 십삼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말씀에 사남이녀가 나옵니다. 한번 쭉 읽어보시죠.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또 그 누이들은 우리와 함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아들이 넷이고 또 딸, 누이들 복수니까 둘. 그러니까 사남 이녀. 그리스도 외에 마리아는 사남 이녀를 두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천주교에서는 해석을 합니다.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 사남 이녀는 마리아가 낳은 게 아니고 사촌, 마리아의 동생이 낳았다. 그렇게 해석을 하고, 또 하나는 요셉이 전처가 있었는데 그다음 마리아는 후처로 왔다는 말인데 전처의 소생들이 바로 이 사남매다. 이렇게 천주교에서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리아는 평생 동정녀로 사셨다. 이 주장하는 거죠. 근데 성경의 기준이니까 성경대로 하면 천주교에서 주장하는 건 그 마음을 이해를 하지만 동정녀로 평생 사셨다 하고 동정, 마리아를 보호한다고 할까요? 더 높여드린다고 할까요? 글쎄요. 처녀로만 살아야 높여, 높여질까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좌우간 성경 외에 덧붙이는 거니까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둘째 주장은 어, 무, 무염설이라고 하는 건데, 때묻지 않는 분, 그러니까 원죄가 없는 분, 마리아는 원죄가 없는 분, 죄가 없는 분. 왜냐하면 예수님이 마리아에게서 나신 예수님이 죄가 없는 분이시니까, 이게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죄가 없는 분이시니까 죄 없는 그리스도를 낳으신 엄마, 어머니인 동정녀 마리아도 죄가 없는 분이다 라는 해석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 맞지 않죠. 예수님 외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천주교식으로 그렇게 주장을 하면 마리아는 원죄, 죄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죄, 보혈의 속죄가 필요 없는 분이라는 주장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맞지 않는 거죠. 마리아도 원죄가 있는 분이다. 그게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리아가 낮춰지거나 그 명예가 훼손된 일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마리아는 마리아를 공경하다 보니까 무염설을 천팔백오십사 년에 주장을 했고요. 이 세 번째는 마리아 승천설이라고 하는 교리입니다. 마리아가 이 땅에 사시다가 때가 되어 죽으시고 죽으신 다음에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셨다라는 주장을 최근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주장한 맞는 교리입니다. 이게 성경에 전혀 없는 소리죠. 그런데 이와 같은 주장들을 개신교, 성경을 절대 기준으로 하는 우리 개신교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성모 마리아에 대한 지나친 공경, 우상화 작업이라고 비슷하게 우상화까지 나간다고 하기, 우리 작은 우상화 비슷하게까지 나가는 이 천주교의 태도에 대해서 우리 개신교는 받아들일, 이해는 하지만 그 동기를 이해하지만 받아들일 수 없다. 이걸 분명히 하고요. 그 대신 천주교가 지나친 마리아 숭배를 하니까 예수님보다도 마리아가 더 나가요. 천주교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개신교는 마리아를 지나치게 숭배하는 것을 절제를 하는 그런 입장에서 마리아를 공경하는 마음이 조금 아쉽다, 약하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저는 개신교 목사 입장에서도 조금 마리아를, 마리아에 대한, 성모 마리아에 대한 합당한 적절, 적절한 공경의 태도는 우리도 가져야 된다. 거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마리아 역할, 성육신의 과정에서 마리아 역할을 아무리 묵상을 하고 또 묵상을 해도 이 부분을 그 깊이를 헤아릴 수가 없어요. 도대체 성모 마리아는 어떤 분위기 때, 어떤 분위기에 이 처녀 마리아가 도대체 어떤 영성을 가졌기에 이토록 특별한 쓰임을 받는가? 그리스도가 오시는 성육신 하시는 어마어마한 사건에 절대적인 위치에 쓰임을 받는 이 여성, 이 여인, 이 동정녀 마리아의 사람됨이, 됨됨이 얼마나 대단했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그리스도를 잉태하고 그리스도를 낳으시고 그를 젖을 먹이고 품에 안고 동거하시면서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를 양육하는 엄마의 한 여성의 길을 가는 이 특별한 분, 이분에 대해서 제가 저는 또 남자 입장에서, 남성 입장에서 더 이해하기 어렵죠. 그러나 가능한 대로 성령이 의지하고 이번에 새로 어차피 거쳐가야 될 과정이니까 묵상을 하게 됐고요. 세 가지만 간략, 간략하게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도 어차피 우리도 성모 마리아의 길을 가는 사람이니까 그 역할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입장에서는 우리가 다 마리아와 같은, 우리 다 같은 그 사람들이고요. 세 가지 점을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조금 앉, 앉겠습니다. 첫째로 성모 마리아의 모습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인상적인, 가장 뚜렷한 모습은 겸비입니다. 겸비, 겸손, 낮아지시는 모습이, 이 모습이 특이하게 가슴을 탁, 가슴에 다가옵니다. 성경의 사복음서에 이번에 사, 성경과 사복음서에 기록된 마리아에 관한 언급, 기록을 한번 확인해 봤어요. 그냥 넘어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얼마나 기록이 돼 있나 확인해 보니, 내 제 나름대로 확인해 봤더니 스물일곱 번 성경에 구약까지 합쳐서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나오는 여자에게서 끝까지 합쳐서 스물일곱 번 마리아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 그 모습 중에 드러난 마리아의 특징은 자기를 낮추시는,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특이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점에서 마리아가 성모로 택정을 받았구나. 죄 있는 인간들 중에서 그래도 가장 순전하신, 겸손하신 그 모습, 순백하다가 백 퍼센트 순백은 아니지만 구십구, 구십구 퍼센트에 가깝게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되실 만큼 순백한, 순전한, 깨끗한, 성결한 모습이시구나. 그 점이 겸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겸손, 겸손을 안 하고 할 수가 없거든요. 거룩한, 거룩거룩하다가도 교만해지고, 거룩거룩하면서 자기를 나타내고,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동의하시죠? 자의식이 자꾸 나와요. 그런 우리들 모습을 보면서 나의 추한 모습, 너절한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시더라고요. 마리아는 참말로 성모로 선택받을 만큼 그렇게 순백하셨기에, 겸손하셨기에 그렇게 되셨구나. 그렇다면 마리아를 보십시오. 얼마나 대단한 분입니까? 그리스도의 어머니로, 처녀로 성령 잉태하시고 낳으시고 기르시고 삼십 년 동안 함께 하시고 공생애 삼 년간 같이 하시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 못 박혔을 때 그 십자가 곁에 마리아가 있었거든요. 그 순간 엄마로, 어머니, 어머, 어머니로서의 그 심정이 어땠을까? 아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못, 처참하게 못 박혀 있고 신음소리가 들려오는데 그 옆에 서 계신 어머니 마리아의 심정이 표현할 수가 없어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영화로 표현이 안 돼요. 그 억지지. 다만 가슴이 미어지게 아플 뿐입니다. 그런 마리아. 그래서 또 성령 강림하지 마가다락방에 성령 오시는 그 엄중한 순간에 거기에 마리아도 같이 계세요. 이런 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를 나타낼 수 있고 한마디 하면 사람들이 다 귀를 기울일 만하신데도 말씀이 없어요. 참으로 대단한 분이시구나. 두 번째 마리아의 모습은 순종입니다. 이거, 이 부분도 백 퍼센트 가깝게 순종, 한마디로 아멘, 예. 이외에는 다른 말이 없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성령이 임하셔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하는 엄, 참 엄청난 엉뚱한 말씀을 들었을 때 마리아의 반응이 뭐라고 합니까? 한마디, 예, 그뿐이에요. 주의 여종이 오니 겸비한 자신의 모습을 내놓고 주의 여종이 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게 마리아의 삶입니다. 말씀 앞에 다 바친 처녀의 몸, 아무리 그, 그 길이 좁고 좁은 십자가의 길이라도 아멘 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겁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예수님과 같이 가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길이 아니라 고난의 십자가 낮아진 피투성이 길을 같이 가는 거예요. 묵묵히. 이 모습이, 이 모습 속에서 마리아의 특이한 인상적인 말씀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이 장 십구 절과 오십일 절에 따라하세요. 마리아는 말씀을 마음에 담고 새기더라. 이게 마리아예요. 말씀 앞에 얼마나 서 있는지, 말씀 앞에 서 있는 마리아의 태도, 마리아의 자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받아들일 뿐 아니라 마음에 담고 말씀 영을 새기더라. 그러니까 말씀 앞에 아멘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 부분에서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모든 상황을, 주어진 모든 상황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아버지께서 사랑을 주신 것이니, 주님이 주관하신 것이니, 주어진 모든 상황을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되겠다. 다시 한번 시인을 하면서 이것도 감사하구나. 따라하실까요? 이것도 감사구나. 이 아픈 것도 감사구나. 그 말이에요. 아픈 것도 감사구나. 그러니까 수시로 통증이 오지만 통증이 올 때마다 아이고 아우, 힘들다, 아프다 하지만도 얼른 바꿔서 이것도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마지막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자꾸 순종이다. 할렐루야. 어거지 같지만 마지막 세 번째 마리아의 모습은 저 개인적으로는 가슴에 저립니다. 왜 가슴이 저리느냐? 조금 알거든요. 그렇게 산다는 게 뭔지 조금 아니까 가슴에 저립니다. 성모 마리아께서는 평생을 몇 살 사셨는지 모르지만 장수했다고 그래요. 오래오래 사셨다. 요한의 집에서, 제자, 제자 요한의 집에서 에베소. 좌우간 성모 마리아께서는 평생을 처녀 때부터, 처녀 이전에는 모르죠. 성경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신 순간부터 나타난 마리아의 모습은 평생 청빈, 가난하게 사셨다. 그 부분이다. 여자의 몸으로, 엄마의 몸으로, 사남이녀, 예수님까지 합치면 오남이녀, 올망졸망 애들을 키우시면서 찬밥 더운 밥 가리지 않으시고, 왜? 남편 요셉이 목수셨거든요. 목수의 수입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때랑 똑같아요. 죄송합니다. 잠깐 그렇다고 말이에요. 아드님이신 그리스도 예수님도 목수이셨습니다. 돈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가난했는가 하면 베들레헴에 오셔서 때가 되어 아들을 낳으실 때 해산한 장소가 구유였다. 구유에 아기 예수를 낳았다. 낳아서 누였다. 그 그림이 정말 좋지요. 은혜롭지요. 은혜롭다는 말은 대단히 잘못된 표현입니다. 은혜로울 수가 없어요. 세상에 하다못해 얼마나 못났고 가난했기에 세상에 첫 아들을 낳는 부모 입장에서 자리 깔지도 못하고 구유에다 누이냐 그 말이에요. 그렇게 무능력아, 무능력아. 그러니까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그 말이에요. 성경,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하고 말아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다 그 말은 요셉이, 마리아 남편 요셉이 멍청이였다 그 말이에요. 멍청이. 무능력자였다. 돈이 없었다는 거죠. 해산할 날을 점점 가까운데 미 준비가, 대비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사신 몸. 그리고 산후 삼십삼 일 아들을 낳으면 삼십삼 일 되는 달에 결례를 행합니다. 산모의 시시 깨끗하게 되기 위해서. 그때 어지간하면 어린 양, 일 년 된 어린 양을 바치고 제물로, 그럴 힘이 없, 없, 없는 사람은 비둘기 두 마리를 바쳐요. 레위기 십이 장 팔 절에. 근데 마리아께서는 뭘 바쳤는가 하면 뭘 바쳤겠어요? 어린 양 한 마리 바쳤겠어요? 비둘기 두 마리 바쳤겠어요? 예, 괜찮아요. 비둘기 두 마리 바쳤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린 양이 아까워서? 그럼 마리아가 아니죠. 성모 마리아가 아니죠. 그만큼 가난했다 그 말이에요. 오죽했으면 비둘기 두 마리 바치고 말아요. 그리스도를 낳는데, 하나님 아들을 낳는데 그렇게 비둘기 두 마리를 바칠 수밖에 없는 마리아의 심정이 얼마나 얼마나 아팠을까.
천천만만의 그물을 드려도, 강수 같은 제물을 드려도 부족하거늘 비둘기 두 마리 바치고 말, 말, 말 수밖에 없는 마리아의 성모 마리아의 심정. 근데 이 사람이, 이 여자가 바로 성모요, 그리스도의 어머니요, 죄인을 구속하는 성육신의 도구요, 특별한 여성이다. 축복의 통로가 됐다. 그런 점에서 마지막 성모, 이 성모 마리아가 딱 한마디 한 거 있어요. 나는 그렇게 말해요. 소위 마리아 찬가에, 누가복음 일 장에 나오는 마리아 찬가에서 마리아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마디 합니다. 그 말씀이 결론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 사십팔 절인데요. 그냥 따라하세요. 만세 이후로 만세 두고 두고 나를 두고 나를 향하여 마리아는 복이 없는 여자다. 그렇게 말할까? <laughs> 나 마리아를 향해서 가난하게 고달프게 비천하게 살다가 가겠지만 나 마리아를 두고 후대 만세에 이르러 나를 복있다 하리로다. 이게 마리아의 자기 인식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겉모습이 어떠할지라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택정받은 하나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우리도 마리아의 뒤를 따라갑니다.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잘 쓰임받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